안녕하세요 여러분, 조지아 부동산 전문가 김수영입니다. 어, 오늘은 어, 여러분들에게 또 제가 어, 여러분들 그 미국 부동산 투자하시면서 환상처럼 무지개 빛처럼 생각하시고 계셨던 부분들, 그 환상을 제가 깨드리는 <laughs> 시간을 또 한번 만들었어요. 타주에서 오신 분들, 한국에서 오신 분들, 조지아에다가 부동산 투자를 하시고 나서 이민 와서 힘들게 번 돈과 그리고 또 한국에서 또 힘들게 버신 돈을 먼 나라 이 조지아에 투자를 해놓고 얼마나 노심초사 걱정이 많으시겠어요. 어, 근데 제가 이제 여러분들에게 조지아 부동산을 투자를 하세요, 투자를 하세요 해서 뭐 저를 통해서 사신 분도 있고 여러 중개인들하고 같이 전문가들이랑 사셔서 잘 운영을 하시고 계신 분들도 많으신데, 자, 앞으로 이제 지금이 끝이 아니고 어, 부동산 투자용 사시고 나서 지금부터가 시작이거든요. 어, 근데 여러분들이 지금 제가 지난번 유튜브 시간에도 우리가 그 부동산 투자를 해놓으면 일하지 않고도 돈이 나오는 Money Tree 시스템을 갖추기는 하셨으나 그거를 어떻게 잘 운영을 하셔서 스트레스 안 받고 그 주택 관리를 하시는지, 하실 수 있는지 그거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하는 마음으로 어, 여러분들에게 유용한 팁을 몇 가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한국에서는 우리나라 사람들은 이제 단일 민족이고 한국 분들만 많이 사시는 어, 그런 나라잖아요. 한국은 물론 이제 여러 나라 분들도 많이 늘어나고 있지만, 근데 미국은 잘 아시다시피 melting pot, 여러 인종들, 여러 나라에서 오신 분들이 다 모여서 사는 나라잖아요. 건국 시작했을 때부터 이제 영국이나 이제 유럽에서 여러 사람들 오고, 지금 이제 동양에서도 많은 분들이 오시고 세계 각지에서 많은 분들이 모여서 사는 나라인데, 그렇기 때문에 법적으로 모든 그 차별에 대한 것들을 어, 법으로 법제화를 하고 그 법을 운영하는 거에 있어서도 굉장히 엄격한 나라라는 거는 아실 거예요. 집을 렌트를 하거나 사거나 팔거나 이럴 때도 그 fair housing에 대한 그 법을 지키지 않았을 경우 legal consequence, 법적인 후폭풍이 어떤 것들이 오는지에 대한 거를 아시게 되면 부동산 투자 못 해먹겠다 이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 no pain, no gain.
고통이 없이는 부자가 될 수 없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몇 가지만 조심을 하시면 돼요. 자, 어, 미국은 여러분들 많이 아시다시피 그 인종적인 거, 국적에 대한 거, 성별에 대한 거, family status라고 하고 가족 구성원에 대한 것도 어, 차별을 하면 안 되는데, 많은 이제 집주인분들이 저한테 김수영 씨, 나 애들 많은 거 싫어. 애들이 집에다가 낙서하고 그러면 그거 페인트도 어떡하고, 그러니까 나 애들 많은 집은 나는 안 받았으면 좋겠어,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애들 때문에 사실 사람들이 이사를 하는 거고 학군을 찾아서 렌트를 하고 그러는 건데 애들 많은 거 안 된다고 하시는 분들 굉장히 무리한 부탁이거든요. 그 에이전트 입장에서 봤을 때. 그렇기 때문에 그 family status에 대한 것도 차별을 하면 안 된다는 거, 그런 거 알고 계셔야 되고, 그리고 피부 스킨 컬러에 대한 거 다섯 가지 정도로 어 이제 protected class라고 해가지고 차별법에 해당하는 것들 다섯 가지가 있었는데, 오바마 대통령 때부터 또 이제 더 추가가 된 것들이 장애인에 대한 차별과 그리고 성적 정체성, 내가 남자냐 여자냐, 게이냐, 그리고 성별은 남자지만 성적 orientation, sexual orientation이 남자를 지향하느냐 여자를 지향하느냐, 그런 것까지 다 포함을 해서, 그러니까 오바마 대통령 시절 때부터 그거를 additionally 추가적으로 추가 조항을 넣었어요. 그러니까 장애자 차별하는 것도 안 되고 어, 성별에 대한 거, 성적 취향에 대한 거, 성적 정체성에 대한 거. 여기 사시는 한국 코리안 아메리칸들 보시면 이 가장 문제가 되시는 케이스가 어떤 거냐면은 본인들이 직접 manage를 하실 때 세입자분들이 이제 집을 보러 오셨는데 아, 본인 딴에는 되게 친절하게 하신다고 그래갖고 아, 우리 같은 교회 다니고 그랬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 하시는 것도 그것도 문제가 됩니다. 그분이 이슬람일 수도 있고 불교 신자일 수도 있고, 그런데 만약에 아, 우리 교회 같이 다녔으면 좋겠다. 근데 나중에 그분 check up을 credit check up을 해보니까 크레딧이 안 좋아. 그래서 받아들일 수가 없었어요. 근데 그분이 아, 내가 교회를 같이 안 다니고 크리스천이 아니라서 이 사람이 안 받아주는구나. 이렇게 돼서 그게 또 후폭풍이 올 수도 있어요. 미국에서 이 페어 하우징은요, 내가 무죄라는 거를 증명을 못하면 유죄입니다. 내가 페어 하우징으로 여러분들을 차별을 했던 거가 아니라는 거, 무죄라는 걸 증명하지 못하면 유죄라는 거, 그거 굉장히 무섭죠. 그러니까 말을 어느 정도 영어를 조금 하시고 그런 분들일수록 친절하다고, 친절하게 하려고 했었던 말들이 또 불상사가 될 수도 있으니까 말을 최대한 아끼시고 그 직접 관리를 하시는 분들도 어, 세입자랑 직접 웬만하면 컨택 안 하시는 게 좋거든요. 왜냐하면은 무슨 말을 해야 될지를 모르시기 때문에 해야 될 말과 안 해야 될 말을 구별을 못 하세요. 전문가가 아니면은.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런 것들 페어 하우징에 대한 거는 특별히 조심하시고, 건물주 그리고 주택 부동산 소유주가 만약에 페어 하우징에 저촉되는 일을 했을 경우 이게 연방법이기 때문에 미국은 법제화가 이미 되고 굉장히 심화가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걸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제가 아주 속된 표현으로 가끔 이런 법에 걸려서 만약에 어, 그 fair housing에 걸린다. 재산 모아놓으신 거 한 방에 <laughs> 날아가실 수도 있습니다. 굉장히 조심하셔야 되고, 가장 지금 크게 실수를 하시고 있고 잘못 이해를 하시고 있는 부분이 뭐냐면은 이 에프엠엘에스라든지 그런 이제 공식적으로 세입자를 구하고 바이어를 구하고 이런 웹사이트에 안 올리고 어느 한국 분들만 보는 특정 인종과 특정 그 국적을 가진 분들만 보는 그런 사이트에만 광고를 하신다. 그렇게 되는 걸 누가 알고 고발을 한다. 그렇게 되면 이제 그거에 연관된 부동산 하시는 분들, 특히 우리 같이 라이센스를 가지고 있는 분들, 이런 분들은 법적인 그 저촉을 굉장히 많이 받는다는 거. Home Owner Association 에이치오에이라는 그 미국 그 조지아는 거의 다 아시다시피 길거리에 집들이 있는 게 아니고 단지 단지마다 이렇게 모여 있어요, 집들이. 그래서 subdivision 개념으로 해서 집을 그 subdivision마다 다 에이치오에이가 있거든요. 근데 그 에이치오에이를 그냥 한국식으로 반상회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뭔가 말 어감 자체에서 굉장히 underestimate 돼갖고 말이 좀 쉽게 뭐 반상회, 동네 반상회 이렇게 정도를 생각을 하시는데, 이 미국 조지아에 있는 에이치오에이, Homeowner Association은 ruling을 할 수 있는 권한이 있습니다. ruling이라는 거는 그 집 주인들에 대해서 규제를 하고, 만약에 그 homeowner association에서 자체적으로 만든 룰, covenant restriction을 안 지켰을 경우에 벌금을 부과할 수 있는 힘도 있고, 그 벌금을 안 냈을 경우에 변호사한테 넘기고 눈덩이처럼 변호사 비용이 늘어날 수도 있다라는 거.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집을 관리하면서 부동산 전문가한테 그 맡겨놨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제 뭐 세입자 관리하고 돈 내고 렌트비 걷고 이런 거 정도는 다 관리하시는 분들이 해주시는데, homeowner association 편지를 집주인한테 오게끔 했는데 나는 그 편지를 못 받았다. 이런 식으로 있다가 daily 벌금이 막 쌓이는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한국이나 어디 타주에 없는 그런 시스템일 수도 있어요. Homeowner association이라는 게 아마 또 다른, 다른 주에도 있을 거예요. 그렇지만 이제 나름대로 이 조지아에서 에이치오에이 homeowner association의 그 룰이라는 거는 굉장히 strict하거든요. 엄격한 편이기 때문에 그거를 안 지켰을 경우에 나중에 집을 팔지를 못해요. 왜냐면은 homeowner association fee를 안 내면은 Lien을 걸어버려요. 그 homeowner association에서. 그러면은 그 lien에 걸린 거를 모르고 있다가 눈덩이처럼 커져 있는 거예요, 벌금이. 그러면 이제 변호사 사무실에서 이거를 pay하지 않으면 집 못 판다? 이거 언제 언제까지 pay 안 하면 집에다 lien을 걸어버리겠다. 이거 진짜 lien 겁니다. 저당을 잡아버려요, 집을. 그렇게 되면은 집을 여러분들이 막 그 애써서 태평양 건너서 투자하시고 여기 몇 시간, 열 몇 시간씩 운전하고 와서 조지아에 투자하시고 이랬는데 나도 모르는 사이에 homeowner association에 벌금이 쌓여 있단 말이에요. 그걸 나중에 팔려고 했을 때 벌금 쌓여 있고, 이런 것들도 아셔야 돼요. Homeowner association에 대한 룰 같은 거, 그런 거 너무 무시하시면 안 된다는 거. 그래서 조금 무거운 주제일 수도 있지만 여러분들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집 투자를 해서 관리하는 거 무지갯빛만은 아니라는 거. 그래서 법적인 risk management에 대한 그런 날리지가 있으시지 않으시면 굉장히 financially 재정적인 이익만 보고 그냥 무턱대고 하셨다가는 어, 그 후폭풍이 더 커질 수 있으니까 그런 점들 참고하시고 어, 꼭 risk management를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그런 생각도 충분히 하시고 어, 앞으로 관리를 하시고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다음에 또 어, 여러분들에게 유용한 정보를 가지고 어, 정성 들여서 또 영상을 준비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